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링크솔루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장에 윗꼬리가 좀 길게 길게 금요일장에서 달리고 있네요. 그죠? 자, 우리 목요일날 상한가에 도달을 했었는데 갑작스런 이런 윗꼬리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신 우리 신규 주주분들 많이 걱정을 좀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우선 거두절미하고요. 걱정하지 말으시라고 결론 먼저 말씀드릴게요. 왜 그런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자, 우선 여러분들 우리 과거에 여기에서 저항에 수차례 막혔던 구간대, 자, 그 이후에 급락이 나왔죠. 그러다가 당장 우리 목요일 장세에서 다시 상한가 말아 올리고 금요일 장세에서 역사적인 신고가 경신이 되었습니다. 급락이 발생이 되다가 목요일장 상한가를 말아 올렸던 분명한 이유는 있어요. 여러분들 정말 대형 사고가 터졌습니다. 전 세계 휴머노이드 기술력 1위 기업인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물류 로봇이었죠. 그쪽 관련된 부품 25종에 대한 성능 테스트를 최종적으로 통과를 하였다. 엄청난 재료가 나온 겁니다. 자, 요건 여러분들 그냥 한 번 두 번 납품하고 마는 게 절대 아니에요. 글로벌 공급망에 공식적으로 이름을 올렸다라는 뜻이고, 앞으로 나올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까지 싹쓸이할 발판을 마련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에 갈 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26년도 이제 우리 들어왔죠. 12월 달에 우리 대전에 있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스마트 팩토리가 완공이 되거든요. 지금까지는 준비 단계였다면, 자, 27년도인 내년부터는 연간 700억 원 이상의 실질적인 매출이 찍힐 발판이 마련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최근까지 우리 링크솔루션 여러분들 실적 추이 같이 한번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성적인 적자 기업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끝이 날 거다라는 거예요. 완벽한 실적 turnaround의 발판이 마련이 되었다라는 것이고, 주가라는 것 자체가 원래 여러분들 적자에서 흑자로 바뀔 때 정말 무섭게 오르는 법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과 같은 윗꼬리는 도대체 왜 달릴까요? 여러분들 요건요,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들은 항상 겪고 있는 약간 치통 같은 건데, 자, 무슨 말이냐. 신고가 종목들은 여러분들 항상 싸웁니다. 누가 싸워요? 기존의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매수를 희망하는 신규 주주분들끼리의 손바뀜 구간이 가장 거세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이 고점 근처에서 애시당초부터 잘 진입을 맞춰놨던 기존 주주분들은요, 팔고 싶어 할 거고요. 자, 신규로 진입하는 분들은요, 자, 뭐야 이 링크솔루션 기업 너무 좋네, 프리미엄을 얹어서라도 새롭게 사고 싶어하는 신규 매수세가 붙어준다라는 거죠. 세력들 입장에선 평단가가 낮은 기존의 주주분들보단요, 상대적인 평단가가 높은 신규 주주들을 데리고 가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최고점 근처에서 손바뀐 구간대 동안은 관망을 싹 하고 있다가 손바뀜이 다 끝날 때 원래 여러분들 다시 한번 무섭게 들어주거든요. 근데 무섭게 뺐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기존에 붙어있던 주주들이 팔지 않고 버텼다라는 겁니다. 한번 싹 털고 나니까 여러분들 어때요? 다시 한번 강하게 고개를 들죠. 4거래일 연속 동안 이평선 11이평, 21이평 싹 다 깨고 내려가는데 이거 버틸 수 있는 개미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자, 바닥 다져주고 나서부터 상한가, 그리고 금요일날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 경신. 자, 그래서 우리 앞자 드디어 7만원대 앞자리를 보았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께 몇 가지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우리 링크솔루션 3D 프린터 전문 기업이긴 하지만, 자, 이게 여러분들 어디 어디 들어가요? 우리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부품 들어가고요. 데이터 센터 관련된 냉각 기술 부품에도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거시적인 AI 환경엔 필수적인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대표적인 로봇 기업 중 하나인 원익홀딩스 차트 같이 한번 놓고 볼게요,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에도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 쭉 이어와 주다가 고점에서 여러분들 어때요? 기존 개미들 많으니까 한번 훅 빼죠. 그리고 나서 바닥 다지고 다시 한번 무섭게 2차 파동 나와주고 있고요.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쭉 가다가 고점에서 한번 쭉 빼고 나서 바닥 다지고 다시 한번 고개를 들죠. 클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스권 횡보 이후에 강하게 돌파 나왔다가 한번 훅 빼고 다시 한번 2차 파동, 그리고 지금의 구간대는 다시 또 개미들을 털고 있는 작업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우리 링크솔루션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기술력 인정받았죠. 기술력 있고요. 수주 확실하고요. 이제 실적까지 따라올 거예요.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든든한 뒷배까지 생겼으니까 지금의 상승세는 이제부터 다시 2차 파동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링크솔루션의 구체적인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가 우리 여러분들마다 다 제각각 다를 수밖에 없겠지만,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링크솔루션을 싸게 살 수 있는 구간대는 이미 좀 지나왔죠. 자, 그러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최대한 비싼 값을 받고 일단 비싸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할 수 있다는 거겠죠. 어쨌든 여러분들 1차 파동 나와주고 한번 꺾었다가 지금 다시 한번 2차 파동 초입기다 보니까 한번 또다시 꺾이는 그 지점에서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됩니다. 이런 포인트를 제가 영상에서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영상은 어디까지나 과거형이고 복귀형이기 때문에 2차 파동 끝점에서 저도 한번 대응을 하고 싶어요. 희망하신다면 지금 타이밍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요. 화면 상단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한 번씩 해주시면 우리 링크솔루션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현재 매매 진행하고 있는 이런 다양한 종목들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가 이렇게 같이 공유가 나가고요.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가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선 여러분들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타점들 공유가 나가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내가 어떤 방식으로 이 순환매 사이클링의 배 위에 올라갈 수 있을까? 요걸 여러분들께서 좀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바쁘신 생업에 종사를 하고 계시다 보면요. 이런 거 여러분들 놓치기 십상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는지 먼저 한번 좀 같이 보고 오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링크솔루션 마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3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순환매 사이클을 이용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했다라고 하시더라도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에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면 요쪽 구간에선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우리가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클링 내부에서도 우리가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진입하고 팔고 나오고, 자, 이러는데 보통 일주일 내지 2주 정도의 단기 스윙적인 관점의 템포가 가장 잘 맞아떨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백마디 이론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매매를 진행했던 제 실전 매매 일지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CP시스템이라는 종목이고요. 우리가 앞전에 보고 오셨다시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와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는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하시더라도 이쪽 고점 근처에서 우리가 팔고 나오지 못했다면 이쪽 구간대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내셨겠죠. 자, 마찬가지로 잘 진입을 하고요. 팔고 나오시고 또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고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는데 이 호흡이 대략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의 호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다음 보실 종목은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상장되고 나서 바닥 잘 다져주고 나서 여러분들 이때 당시 로봇 테마에 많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였어요. 자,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팔아야 되는 구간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구간에서 저점을 잘 잡고 진입을 맞춰놓고 여러분들 팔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팔고 나오시고 다시 진입한 다음에 또 팔고 나오시고, 11월달 들어오면서 보호의 수혜제 물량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다 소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바닥 다져주고 나서 다시 재진입 맞췄죠. 다음은 ABL바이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팔아야 되는 구간대하고 사야 되는 구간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종목이죠. 얘 같은 경우는 이쪽 구간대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다시 마지막 여러분들 재진입을 했어요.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았죠. 여기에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고요. 여기서 물량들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여기서 재차 진입했는데, 자, 여러분들 대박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죠? 조단위 규모의 계약을 당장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세를 즐기고 있는 구간이고요. 순환매 장세는 여러분들 명확한 패턴이란 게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런 패턴을 잘만 이해를 하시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용만 할 줄 아신다면 정말로 이 순환매 장세에서 많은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저는 항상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타점 신청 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한텐 제가 직접 종목군 매매 진행하는 것들, 종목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 타점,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요렇게 타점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생업이 바쁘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 혹은 아무리 타점과 관련해 설명을 드려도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8236-8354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모바일로 시청 중인데 문자 메시지 넣는 게 너무 많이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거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메시지창에 알아서 나올 겁니다. 그 메시지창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시고 전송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클릭 한 번으로 해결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링크솔루션 여러분들, 그렇다면 도대체 역사적인 신고가 경신은 언제쯤 되어줄 것인가? 요 포인트 짚어봐 드릴게요. 자, 우선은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기본 차트입니다. 자, 이런 기본 차트 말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 진입 신호 그리고 목표가 신호, 이렇게 차트를 입혀서 같이 한번 보시면요. 우리 링크솔루션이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1차 파동 직전에 세력들은 이쪽 포인트에서 매집을 끌어 맞췄죠. 자, 그리고 나서 어때요 여러분들? 주가를 쭉 끌어올리다가도 보라 색깔 라인대 근처에 돌파가 나왔을 땐 세력들도 일부 수익 실현하고 매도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주가가 옆으로 살짝 꼭 누워가는 기간이 형성이 되죠. 그리고 나서 이쪽 포인트에서 다시 한번 돌파 나오니까 일부 매도, 그 다음 다시 한번 주가는 쉬어가고요. 다시 한번 파동 나오고 나서 기존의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입하는 우리 신규 주주분들 손바뀐 구간대에서 기존의 주주들이 털리지 않으니까 한번 훅 빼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최저점 근처에서 다시 한번 세력들은 진입을 맞춰놨고요. 자, 그리고 나서 목요일 금요일 굉장히 강력하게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는데, 자, 금요일자 캔들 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윗꼬리 부분이 지금 어디에서 나왔어요? 보라색깔 라인대 위쪽에서 세력들의 목표가 위쪽에서 얘네가 지금 일부 수익 실현하고 있기 때문에 딱 그 구간 근처에서 윗꼬리가 생기고 있네요. 자, 이렇듯이 개인들이 절대로 만들어줄 수 없는 이런 시세는요, 무조건 세력들이 개입을 해주고 있다라는 방증입니다. 따라서 얘네가 팔 때는 우리도 일단은 팔고 나와야 돼요. 반대로 얘네가 진입했을 땐 잘 지켜보고 있다가 관심 종목 넣어놓고 본격적인 상승 랠리 초입 구간에서 우리도 같이 올라탄다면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올라가겠죠. 자, 이런 포인트는 여러분들 실시간 모니터링이 어려우신 분들한테 사실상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전업 트레이더이자 직업이 유튜버이다 보니까 이런 곳들 종목들 잘 잡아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치사하게 저 혼자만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편안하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신고가 경신, 신고가 돌파, 상승 랠리는 나와줄 수밖에 없는 흐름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 고점에 물려서 걱정이 돼요.
자, 그런 분들 너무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기술력 있고요. 수주 확실하고요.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든든한 뒷배까지 생겼으니까 지금의 상승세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